아, 아, 대리 부른 지가. 아, 언젠지 아직까지 안 와. 아이씨, 아이씨. 여보세요. 아이, 아, 여기를 못 찾아와요, 대리가. 아이, 이게 뭐가 어려워요, 이게 찾는 게. 아이, 아, 이러면 대리를 하지 말아야지. 아, 여기도 못 찾는데 우리 집은 어떻게 찾아가, 우리 집은. 자, 오 분 안에 안 오면은 나 딴 데 부를 거야, 딴 데. 오 분?
손님, 대리 부르셨죠?
아이, 그거, 이게 못 찾아요, 그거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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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주차장 입구가 여러 군데 있어가지고 헷갈렸어요.
아이, 뭐야. 내가 지금, 나 대리기사 불렀는데? 노래, 뭐, 뭐 도우미가 왔어. 뭐야, 여기 뭐 노래방이야? 잠깐만, 아이, 명, 명함 있으면 하나만 줘요.
어머, 사장님, 예쁘다고 해주셔서 감사해요. 근데 저는 노래방 도우미가 아니라 대리기사예요.
에이, 뭐 사장님, 사장님 하는 걸 보니까 뭐, 노래방 맞는 것 같은데, 뭐.
아, 그럼 제가 지금부터 삼촌이라고 부를게요. 삼촌 수원 가는 거 맞죠? 삼익 아파트.
아, 대리 맞네? 대리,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이쁜 동생이 무슨 대리를 해. 아이, 그러면은, 저 수원 말고, 예, 글로 갑시다, 글로.
목적지 바꿀까요? 어디로 갈까요, 삼촌?
어, 저, 투다리로 갑시다, 투다리. 요 앞에 저 투다리 있어, 투다리로 가.
삼촌, 술이 모자라셨구나. 근데 제가 먹는 약이 있어가지고 술을 못 마셔요.
에이, 한 잔 더 하지, 이게, 그거를 안 먹고, 이제. 아, 뭐, 이제 한약 먹어? 내가 사줄게.
어머, 삼촌. 그러면 저는 한약 먹었다 치고 그 돈으로 사모님 맛있는 거 사주세요.
에이, 술맛 떨어지게 무슨 마누라 얘기라 그래. 내 마누라가 지금 시켰어?
삼촌, 사모님이랑 사이 안 좋으시구나? 왜 이렇게 잘생긴 삼촌 왜 이렇게 화가 나게 하셨을까?
에이씨, 마누라라고 하나 있는데 집에 가면 아는 체도 안 해. 개만 나 반겨줘, 개만.
그래요? 근데 삼촌이 돈 벌잖아요.
그럼, 응? 내가 저기 밖에 돈 벌고 그거 다 하는데 집에서 살림만 하면서 나를 그렇게 무시한다니까.
그러니까요, 삼촌. 회사에서 일하면 밑에서는 치고 올라오고 위에서는 밟고 이리저리 치이는 걸 사모님이 잘 모르시나 보다.
내 말이 그 말이야. 어? 내가 이렇게 그냥 아둥바둥 이 밖에서 일을 하는데 우리 마누라는 나한테 왜 그러냔 말이야.
사모님 안 되겠다.
이렇게 술 마시고 가면 해장국은 끓여줘요?
해장국은 개뿔이지. 그냥 햇반에 라면. 그것도 내가 다 끓여 먹는데 그거 먹는다고 얼마나 눈치를 주는 줄 알아? 술 처먹고 왔다고.
그러면 안 되는데. 내가 다 슬프다. 삼촌이 이렇게 밖에서 술 마실만 하다.
내가 말이야, 나도 밖에서 행간하면 술을 안 마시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아, 마누라가 저러는데 내가 맨정신에 집에 들어가고 싶겠냐고.
에휴, 잘했어요, 잘했어. 이럴 때는 막 마셔야 돼요. 그래도 삼촌은 되게 착하시네요. 저 같으면 술 마시고 집에 안 들어갔어요.
에이씨, 그러면 안 되지. 내가 가정이 있는 사람인데 외박은 하면 안 되지.
삼촌 진짜 멋있다. 나 나중에 삼촌 같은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
에이, 나, 나 같은 남자?
네, 사모님은 전세계 나라를 구하셨네. 이런 복을 가지셨는데 왜 이렇게 삼촌한테 못되게 하실까? 삼촌의 고마움도 모르고.
네, 나도 이제 억울해. 나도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나는 삼촌 울어요, 울어. 아, 울고 다 털어내. 울고 싶을 땐 울어야 돼. 삼촌, 다음에 또 한잔하고 답답하면 저 불러요. 제가 얘기도 들어주고 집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릴게요.
집에 가면 뭐해? 내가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오늘이 내 생일이야, 생일.
삼촌 생일이에요? 음, 안 되겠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멋진 삼촌 생일 축하합니다. 삼촌 생일 축하드려요. 삼촌 도착했어요.
아, 도착, 도착했어? 아유, 자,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어, 티.
어, 삼촌 괜찮아요.
에이, 괜찮긴 뭐가 괜찮아?
무슨 팁을 이렇게 많이 줘요. 대리비만 주셔도 돼요.
아니, 아니, 아니야. 내가 오늘 기분이 너무 좋네. 어, 내 얘기도 잘 들어주고, 우리 이거는 조카 용돈.
감사합니다, 삼촌.
<laughs>
가볼게요.
응, 가.
아, 대리기사가 내 천직이네. 맛있는 거 먹어봐야지.